반갑습니다. 이정하 선생님 평소에 많이 뵙고 싶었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또 이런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대단히 영광입니다. 제가 오늘 낭송을 해드릴 제목은 선생님의 시집 중에 사랑해서 외로웠다 라는 시집이 있는데 그 시집 가운데 동행이라는 시입니다. 낭송해 보겠습니다. 동행, 이정하. 같이 걸어줄 누군가가 있다는 것, 그것처럼 우리 삶에 따스한 것은 없다. 돌이켜보면 나는 늘 혼자였다. 사람들은 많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언제나 혼자였다. 기대고 싶을 때 그의 어깨는 비어있지 않았으며 잡아줄 손이 절실히 필요했을 때 그는 저만치서 다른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있었다. 그래, 산다는 건 결국 내 곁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일이다. 비틀거리고 더듬거리더라도 혼자서 걸어가야 하는 길임을 들어선 이상 멈출 수도 가지 않을 수도 없는 그 외길. 같이 걸어줄 누군가가 있다는 것. 아, 그것처럼 내 삶에 절실한 것은 없다.